우리 한음성으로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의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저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요동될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구대하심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십삼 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끝까지 견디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끝까지 견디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시때때로 시험과 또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두 종류로 나눕니다. 시험과 어려움을 당할 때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 어떠신가요? 제가 볼 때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시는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견디시는 분들이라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죠?
아멘.
네. 여러분, 주님을 믿고 따라갈 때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고난도 각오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시편 내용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보통 다섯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탄원시가 있고, 두 번째는 공동체나 개인이 부르는 찬양이 담긴 찬양시가 있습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왕권이나 이스라엘의 왕을 찬양하는 제왕시가 있어요. 네 번째는 교훈과 지혜를 가르치는 지혜시가 있습니다. 다섯째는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배경으로 하는 예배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이 십삼 편은 다윗의 시이며, 내용을 보면 시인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탄원시입니다. 실제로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다윗이 큰 위기에 빠져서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일, 이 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이 말씀을 보면 여러 차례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이 말이 일 절, 이 절에서 계속해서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육 절까지 살펴봐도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어느 때까지. 하나님, 어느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됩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저를 잊고 계실 것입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주의 얼굴을 숨기실 것입니까? 어느 때까지 내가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혀 있어야만 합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원수가 의기양양해서 나를 치도록 버려둘 것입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그런 탄원의 시편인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다윗이 지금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는지, 얼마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 우리는 그 심정을 헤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윗이 단순히 자기의 어려운 처지나 자기의 답답한 그 심정만을 넋두리로 늘어놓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내용을 보면 다윗은 어떻게 해서든지 어려운 처지와 이 답답한 상황을 넘겨보고자 하는 굳센 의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자신이 겪는 고통이나 원수에 대한 복수에 관심을 갖고 있기보다는 오히려 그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견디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제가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제가 참아야 됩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한탄하면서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런 심정인 거예요. 어느 때까지 이런 표현은 하나님, 제가 끝까지 견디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외치는 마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오 절 할 말씀을 한번 보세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세요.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어느 때까지, 이 말씀이 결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하시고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로 끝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이제 하나님께서 고난을 겪고 있는 자신을 위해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실 때가 이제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를 기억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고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음.
결국 어느 때까지라는 이 말씀은 고통이나 어, 고난과 고통을 그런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의지의 강력한 기도, 강력한 의지의 표현인 것이죠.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다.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십삼 편은 참되고 신실한 믿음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되고 신실한 믿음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떤 믿음이 참되고 어떤 믿음이 신실한 믿음인지, 믿음인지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믿음이 참된 믿음일까요?
음.
어떤 믿음이 신실한 믿음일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음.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찾아올 때, 어려움이 찾아올 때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일까요?
아멘. 아멘. 끝까지 포기하지.
끝까지 견디는 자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야고보서 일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음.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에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낙심하시겠습니까?
네.
좌절하시겠습니까?
네.
아닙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가는 그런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때로 어려움과 시험이 찾아올지라도 끝까지 견디십시오.
아멘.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다 포기합니다. 낙심합니다. 좌절합니다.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여러분, 신앙생활은 좁은 길을 가는 거예요. 결코 넓은 길이 아닙니다. 쉬운 길이 아니에요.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음.
자기 희생이 필요하고 내려놓음이 필요하고,
음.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반드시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우리 웨인즈빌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